자, 그 다음에 이어서. 자, 이어서 뭐예요? 자, 매개 변수 또 문제죠. 자, 뭐 다국어 인사 요거는 조금 심화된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거보다는. 자, 매개 변수 1을 넘기면 안녕하세요. 2를 넘기면 hi, 뭐 3을 넘기면 bonjour 나오게 해달래요. 그러면 일단 hello라는 함수가 있어야겠죠? 그러면 어떻게? Def에서 자, 여기다가 이제 뭔가를 받아야겠죠? 그쵸? 뭔가를 받아야 되는데 뭐라 할까요? 그냥 num이라 할게요, num. 저는 어차피 숫자니까 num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1을 넘기면 안녕하세요잖아요. 1을 넘기면 안녕하세요니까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한다? 만약에 num이 1을 만난다. 그러면 뭐 해주면 되는 거예요? 프린트 안녕하세요 해주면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굳이 if를 두 덩어리 할 필요 없이 elif. Elif num은 만약에 2를 넘기면 뭐예요? 프린트 뭐래요? 그렇죠. hi죠? 자, 그 다음에 굳이 그러면 여기서 elif에서 3 할 필요 있나요? 그냥 else로 해주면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뭐 elif 해도 잘못된 건 아니에요. Bonjour. 됐어요. 자, 그러면 잘 되는지 확인해 봐야죠. 실행했을 때 bonjour 안녕하세요 hi가 정상적으로 잘 나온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뭐예요? Hello 버전 2래요. 지금 이제 요거는 넘겨주는 값에 따라서 지금 3이면 bonjour를 3번. 그러니까 뒤에 값을 보면 되는 뒤에 거. 얘는 3번 출력되는 거고 얘는 5번, 얘는 한 번. 그러면 출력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뭐랄까요? def 하신 다음에 저는 뭐 동일하게 num이라 하고 자, cnt를 하겠습니다. cnt는 count, count의 약자로 이렇게 쓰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 그대로 복사하시면 되겠죠? 자, 근데 이렇게만 쓰게 되면 1, 2, 3 요거만 이제 num만 받으니까 여기서 어떻게 하겠어요? cnt 반복문을 돌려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자, while문 돌릴게요. while 어떻게? num이 cnt가 어디까지? 너 그러니까 i는 1이라 해줘야겠네요. i는 1. I는 1을 일단 두시고 그 다음 어떻게? I가 어디까지? cnt까지. 그러니까 넘겨받은 걸 이제 출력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때는 안녕하세요 해주면 되고 i 플러스 1은 동일하게 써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도 hi를 넣어주면 되겠죠? Hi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복사해서 여기는 아까 뭐였죠? Bonjour. 그러면 얘가 어쨌든 CNT 요거에 이제 요 조건문에 따라서 1이면 요거에 관련된 이제 CNT가 실행이 될 거고 2면 그거에 관련된 CNT가 이제 실행이 되니까 끝값이잖아요, 여기가. 자, 실행해 볼게요. 정말 되는지.
되죠? 그죠? 지금 아니 bonjour가 세 번 나오고 안녕하세요 다섯 번 나오고 hi가 한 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뭘 넘기냐에 따라서 함수를 좀 더 유연하게 만들어 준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구조를 짤 수, 그러니까 조금만 고민하면 여러분들이 금방 구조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i 같은 경우는 굳이 여기다가 이제 뭐 넣어줘도 되고요. 매번 넣어주기 귀찮으니까 밖으로 빼서 지금 이제 다른 녀석들도 접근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준 거예요. 왜 이게 가능하냐? 그러면 강사, 그런 생각 하실 거예요. 강사님, CNT i 값이 증가됐기 때문에 이렇게 못 쓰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이 조건문이 실행되면 다 날라가요. 리셋돼요, 다시. I는 1로 초기화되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게다가 어차피 그거랑 상관없이 얘는 어차피 그거랑 상관없이 뭐예요? CNT가 이제 조건문이면 얘에 해당되는 i가 실행될 거고 얘가 실행되면 그거에 맞게 실행되니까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아마 요 문제가 좀 많이 어려웠을 거예요. 요 문제. 요 문제 어떻게 풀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요 문제 같은 경우는 좀 많이 고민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풀 수 있는 건 아니고. 자, 요거는 어떻게 풀 수 있죠? 자, 입력받은 정수의 모든 약수래요. 자, 일단 약수가 뭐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약수가 뭐예요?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약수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이해되시나요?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약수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서 입력받은 정수의 모든 약수라니까 1000을 넘겼을 때 1000의 약수를 출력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 일단 여러분들이 뭘 해라? 1000을 넘겨받았다 해가지고 도대체 어떻게 1000의 약수를 출력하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라 했잖아요. 그게 뭐예요? 일단 넘겨받은 거 연속된 수열을 출력을 하는 게 먼저예요, 사실. I는 num까지. 그쵸? print i. 그러니까 이걸 해보는 거예요, 이걸. 그러니까 이걸 먼저 해보셔야죠. 아, 이렇게 하니까 지금 1부터 1000까지 넘겨받은 수를 내가 출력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가 뭐라 했어요? 약수가 뭐라고요? 어떤 수를 이 1000이죠. 그러니까 어떤 넘겨받은 이 1000이라는 수를 어떤 걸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0이라는 건 뭐예요? 걔가 바로 이 넘겨받은 수의 약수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원래는 우리가 짝수하고 홀수고 할 때 뭐 이런 거 i를 2로 나누고 3으로 나눴잖아요. 이제는 반대죠. 만약에 어떻게 num을 i로 나눴더니 그게 나머지 0이래요. 이게 바로 그러면 뭐다? 이게 바로 약수 구하는 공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러니까 어떤 수를 i로 나눴더니, 왜냐면 i를 1로 num을 1로 나눠보고 2로 나눠보고 3으로 나눠보고 4로 어디까지 1000까지 나눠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걔가 나머지 나눠 떨어진다는 건 결국에는 이 i가 그 약수만 골라가지고 여기다 담아주는 거죠. 그렇죠? 자, 실행해 볼게요. 실행하면 이런 식으로 걸러내는 거죠. 이게 바로 약수를 구하는 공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같이 풀어봤어요. 네, 이상입니다.